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사범대학 미래교육센터입니다. 오늘은 편집 실습실에 있는 AR VR 미디어 제작실의 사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AR VR 미디어 제작실은 사범대학 별관 A동 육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육 층에 올라오셔서 오른쪽에 있는 편집 제작 실습실에 들어오시면 가장 안쪽의 방이 AR VR 미디어 제작실입니다. 편집 제작 실습실의 문을 열고 좌측의 전등 스위치를 켠 후 가장 앞에 보이는 AR VR 미디어 제작실의 문을 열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AR VR 미디어 제작실에는 태블릿 모니터, 피씨, 카메라, 피지엠 모니터 총 네 대의 장비가 있습니다. 스튜디오에 입장하신 후 가장 먼저 피씨를 켜야 합니다. 피씨를 켜기 위해서 먼저 테이블 뒤에 멀티탭 스위치 두 개를 켜줍니다. 이후 테이블 앞으로 돌아와 피씨의 전원을 켜줍니다. 피씨를 켠 후 태블릿 모니터의 전원 버튼을 눌러 화면을 켜줍니다. 테이블 좌측에는 무선 핀 마이크와 구즈넥 마이크가 있습니다. 둘 중 원하시는 마이크를 켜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테이블 아래의 오디오 믹서의 전원을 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오디오 믹서 옆에 스피커 볼륨 버튼을 돌려 스피커도 켜줍니다. 그 다음 태블릿 좌측의 리모컨을 사용해 피지엠 모니터의 화면을 켜줍니다. 피지엠 모니터는 녹화 도중 모니터링을 하는 용도로 사용이 됩니다. 다음 주 모니터의 바탕화면에서 애니셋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줍니다. 다음과 같이 피지엠 모니터에 카메라 화면이 나오면 정상입니다. 만약 지금 화면과 같이 바탕화면의 모습이 나온다면 태블릿 좌측의 카메라 리모컨을 사용해 카메라를 켜줍니다.
이후 애니셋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다시 실행해 줍니다. 카메라 리모컨은 줌 버튼으로 줌 아웃 할 수 있고 포커스 버튼으로 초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방향키 버튼을 사용해 상, 하, 좌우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태블릿 우측에는 태블릿 전용 펜이 있습니다. 펜촉을 이용해 필기를 할 수 있고 반대쪽 부분으로 지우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명이 필요하다면 조명 뒤에 스위치를 켜고 밝기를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애니셋에서 오디오가 잘 들어오는지 확인 후 녹화 버튼을 눌러 녹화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강의가 종료되면 녹화 버튼을 다시 눌러 강의를 종료하시면 됩니다. 저장된 파일은 바탕화면의 녹화 바로가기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영상을 확인하여 이상이 없는지 확인 후 메일이나 유에스비를 통해 가져갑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애니셋 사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탕화면에 보이는 애니셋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줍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애니셋을 처음 실행했을 때 나타나는 화면입니다. 기본 화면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운데 보이는 가장 큰 화면은 피지엠 화면입니다. 이 화면은 애니셋을 통해 만들어지는 최종 화면이 송출되는 화면입니다. 다음은 오디오 바입니다. 실시간으로 화면으로 들어가는 오디오 소스의 음량이 표시됩니다. 다음은 스튜디오입니다. 스튜디오에서는 원하는 가상 스튜디오를 불러와서 세팅을 한 후 녹화 도중 화면 전환을 통해 변경하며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소스창입니다. 왼쪽부터 카메라, 합성, 미디어 소스를 불러오는 창입니다. 다음은 설정창입니다. 설정창에서는 화면 녹화, 프로젝트 저장, 스트리밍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각 기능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화면 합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디어 소스 창에 카메라 화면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크로마키 버튼을 ON으로 활성화해 줍니다. 그 다음 키 원 위에 네모 박스를 클릭한 후 마우스가 스포이드로 변하면 피지엠 화면에 초록색 배경을 클릭해 줍니다.
이때 검은색 화면에 강의 자료가 들어가게 됩니다. 검은색으로 완전히 빠지지 않은 부분은 키 투의 네모 박스를 다시 눌러서 한 번 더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 미디어 소스 창에서 태블릿 화면을 불러오겠습니다.
미디어 소스 창을 클릭하고 미디어 원 옆에 카메라 버튼을 클릭합니다. 엔디아이 점 네트워크 점 컴을 클릭한 후 육백삼 호 AR/VR 미디어 제작실 슈퍼 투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합성창 버튼을 클릭한 후 미디어 원 소스 목록을 가져옵니다. 그 다음 합성 모드 버튼을 ON으로 활성화해 줍니다. 피지엠 화면에서 다음과 같이 합성이 완료되었다면 Actor 조절 버튼을 클릭한 후 카메라의 위치를 조절합니다. 마우스 휠을 사용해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 클릭 후 드래그를 통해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앞에 보이는 태블릿 화면을 통해서 강의 자료를 활성화해 줍니다. 슬라이드쇼 보기를 한 후 펜을 사용하신다면 태블릿 옆에 펜을 태블릿 좌측 하단에 가져다 대시고 펜 설정을 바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피피티가 아닌 다른 자료에서 판서를 원하시는 경우 태블릿 모니터에 에픽펜 프로그램을 켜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팅이 완료되어 강의를 녹화할 준비가 되었다면 오디오 소스가 잘 들어간지 말을 해보며 확인을 합니다. 오디오가 들어오는 것이 확인이 되었다면 오른쪽 하단의 설정창에 녹화 버튼을 눌러 녹화를 진행하면 됩니다. 강의가 끝나면 녹화 버튼을 다시 누르고 강의를 종료하면 됩니다. 저장된 파일은 바탕화면의 녹화 바로가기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영상을 확인하여 이상이 없는지 확인 후 메일이나 유에스비를 통해 가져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상 스튜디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튜디오의 플러스 버튼을 눌러 원하는 스튜디오를 가져옵니다. 스튜디오를 클릭하면 피지엠 화면에 스튜디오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피지엠 화면 밑에 에이비씨디 버튼을 눌러 원하는 화면에 카메라 화면과 강의에 사용할 태블릿 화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고 싶지 않은 오브젝트는 숨김 버튼을 사용해 숨길 수 있습니다. 가상 스튜디오의 화면 구도는 브이알캠 조절 버튼을 눌러 조절할 수 있습니다. 브이알캠 조절 버튼을 활성화한 후 피지엠 화면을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후 드래그하면 카메라가 이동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후 드래그하면 카메라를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마우스 휠 버튼을 사용하면 카메라를 줌 아웃 할 수 있습니다. 화면 구성은 오브젝트 조절 버튼을 눌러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오브젝트 조절 버튼을 눌러 활성화하고 변경하고자 하는 오브젝트를 선택한 후 피지엠 화면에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동 버튼을 눌러서 좌우, 상, 하, 뒤, 앞, 앞으로 움직일 수 있고 회전 버튼을 눌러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크기 버튼을 눌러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구성을 만들었다면 스튜디오 창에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스튜디오 창의 빈 공간을 클릭하면 다른 화면 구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총 네 개의 화면 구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스튜디오 창 옆에 있는 버튼은 화면 전환 속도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번개 모양을 눌러 화면 전환 속도를 빠르게 할 수도 있고 달팽이 모양 버튼을 눌러서 화면 전환 속도를 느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화면 구성이 완료되었다면 설정창의 저장 버튼을 눌러 화면 구성의 저장이 가능합니다. 저장된 파일은 프로젝트 열기를 통해 불러와서 다음 강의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튜디오 세팅이 완료되어 강의 녹화 준비가 되었다면 오디오 소스가 잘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오디오가 들어오는 것이 확인되었다면 녹화 버튼을 눌러 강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강의가 끝나면 녹화 버튼을 다시 누르고 강의를 종료합니다. 저장된 파일은 바탕화면의 녹화 바로가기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영상을 확인하여 이상이 없는지 확인 후 메일이나 유에스비를 통해 가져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튜브를 통한 스트리밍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로그인 후 우측 상단의 카메라 버튼을 클릭 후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 버튼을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스트리밍을 사용할 수 없다고 나옵니다. 이때 사용 설정을 눌러서 계정 확인 절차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계정 확인 절차를 완료하면 이십사 시간 후에 스트리밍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완료하였다면 애니셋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스트리밍 버튼 위에 설정 버튼을 클릭하여 설정창으로 들어가줍니다. 설정창 맨 위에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사용할 프로필 name을 적어줍니다.
설정창에서 유알엘과 streaming name key를 가져와야 합니다. 유알엘과 streaming name key는 유튜브 홈페이지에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유알엘과 stream key를 가져오기 위해 유튜브에 로그인한 후 우측 상단의 카메라 버튼을 누르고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좌측 상단의 stream key를 누르면 해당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stream key와 stream 유알엘 키를 복사해 줍니다. 복사한 유알엘 키와 stream key는 AnySet 설정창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눌러 저장해 줍니다. 스트리밍 위에 설정 버튼을 누르면 방금 생성한 프로필이 나타나게 됩니다. 프로필 옆에 숫자들 중 하나를 눌러 스트리밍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스트리밍이 시작되면 우측 상단에 방금 생성한 프로필 이름과 설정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유튜브 설정창으로 다시 돌아오면 유튜브 스트리밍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스트리밍이 잘 되고 있다면 이제 AnySet을 통해 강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스트리밍을 종료하실 때는 스트리밍 버튼을 다시 누르면 스트리밍이 종료가 됩니다. 스튜디오 사용을 다 하셨다면 AnySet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피씨를 종료해 줍니다. 다음은 태블릿 전원을 꺼주고 펜을 사용하였다면 태블릿 우측에 제자리에 놓아줍니다. 다음 사용했던 마이크의 전원을 끄고 테이블 좌측에 잘 정리해 줍니다. 이어서 오디오 믹서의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꺼주고 옆에 스피커의 볼륨 버튼을 돌려 스피커도 꺼줍니다. 이어서 피지엠 모니터 역시 리모컨을 사용해 화면을 꺼줍니다. 이제 테이블 반대쪽 아래에 멀티탭 스위치 두 개를 꺼줍니다. 다음 사용했던 의자를 제자리에 정리하고 조명을 사용하셨다면 조명의 전원을 꺼줍니다. 이제 개인 물품을 다 챙긴 뒤 스튜디오의 방문을 닫고 퇴실하시면 됩니다.